안녕하세요. 나교장 안상현입니다. 날씨가 무척 덥죠? 네. 오늘은 제가 이 질문과 나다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이제 5시간 동안 나다움과 질문에 대한 강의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워크샵처럼 진행을 했기 때문에 함께 참여하신 분들이 지루해하거나 이렇게 재미없어 하지는 않는 것 같았어요. 물론 제가 그분들께 물어보지는 않았지만 호응도와 저에게 반응해주는 그 리액션을 보고 제가 짐작을 한 겁니다. 사실 그 질문을 한다라는 것 자체는 굉장히 힘든 일이죠. 괴롭습니다. 사실 답하는 게 편할까요? 질문하는 게 편할까요? 답하는 게 훨씬 편하죠. 알면 대답하면 되고 모르면 모른다라고 또 답을 하면 끝나기 때문이죠. 하지만 질문이란 내 안에서 나오는 매우 능동적인 행위거든요. 질문도 억지로, 물론 억지로 할 수 있죠. 하지만 그 질문을 받는 사람이 그것이 정말로 궁금해하는 것인지 아닌지는 쉽게 알아챌 수 있을 겁니다. 질문이란 정말 오로지 내 안에서 나올 수 있는 자기만의 그런 욕구 또는 욕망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여러분들이 무언가에 질문을 한다라는 것은 관심이 있다는 뜻이죠. 호기심이 있는 거죠. 내가 궁금한 거죠. 거기에 이제 그런 관심도 없고 호기심도 없는 상황에서 질문을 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물론 사실 확인을 위해서 질문을 하겠지만 그것조차도 왜 사실관계를 확인하려고 하느냐라는 거죠. 궁금하니까요. 그 질문에 관련된 주제가 관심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관심이나 호기심 또는 애정 이런 것들이 없는 대상에 대해서 또는 없는 사람에 대해서 결코 질문하지 않습니다. 카페에 가서 연인들 대화하는 걸 한번 보십시오. 정말 그 대화 안에 질문이 가득합니다. 별거 아닌 걸로 깔깔거리고 또 별거 아닌 걸로 서로 계속 묻고 답하기를 끊임없이 하죠. 이제 그랬던 사람들이 부부가 됩니다. 그러면 안타깝지만 질문이 사라집니다. 네. 왜 그럴까요?
연애하던 것만큼의 그런 관심과 호기심의 대상이 아닌 거죠. 안타깝게도. 하지만 진정 어른으로서 성장하는 부부관계라면 질문은 끊임없이 서로에게 주고받는 그런 대화의 도구라고 전 생각합니다. 자, 나다운 삶을 살아간다. 그러기 위해서 질문이 저는 정말 필요하다. 왜? 내 삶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니까요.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애정을 또 질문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 어떻게 질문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나의 몸의 상태를 물어봐 주는 것, 그리고 나의 마음 상태를 물어봐 주는 것, 그리고 나의 생각에 대해서 물어봐 주는 것, 나의 느낌에 대해서 물어봐 주는 것. 육하 원칙으로 물어도 좋고 그냥 떠오르는 대로 감각적으로 물어도 좋습니다. 나다운 삶을 산다라는 것, 결국 질문하는 삶이라고 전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질문을 더 잘하고 질문이 더 질문다운 질문이 되기 위해서는 또 어떤 노력이 일상에서 필요할까요? 책을 읽고 강의를 듣고 좋은 분을 만나 대화를 나누는 것 다 좋습니다. 그런데 이것 플러스 한 가지를 더 하셔야 되는데 바로 사색입니다. 성찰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자신의 생각을 돌아보고 정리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반드시 같이 붙었을 때 그때 정말로 더 깊은 질문으로 이어진다라고 생각합니다. 글을 쓰는 것도 좋고요. 대화를 나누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가장 추천하는 것은 책을 보다가 마음에 드는 구절이 나오면 책을 살짝 덮어놓고 그 느낌에 대해서 글로 적어보는 것. 그리고 강연을 듣다가 무언가 나에게 딱 인상적으로 꽂힌 내용이 있다면 잠시 강연을 멈추고 나의 생각과 느낌을 글로 옮겨보는 것. 이런 것들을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색의 시간은 결국 질문을 더 좋은 질문으로 이끌어갑니다. 그리고 질문을 하는 삶은 자신의 삶을 더 자기답게 만들어 갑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